안녕하세요. 옥태입니다.
오빠, 저희 시간이 왔습니다.
그렇죠, 시간.
<laughs>
아, 근데 오늘은 픽이랄 거 안 가져오셨네요.
아, 오늘은 예, 오늘 조금 급한 대로 좀 준비를 했는데 어쨌든 K리그 이제 맛집, 예, 지난 시즌 순위대로 가면서 이제 벌써 대구로 왔습니다.
항상 적는데. <laughs>
어떻게 저부터 할까요, 그럼?
어, 리스트가 왜 이렇게 길어? 뭐야?
아니야, 이거 앞에 이거 다 쓴 거야, 다 쓴 거야, 다 쓴 거야.
아, 그래? 아, 나 이거 맛집 리스트인 줄 알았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다 맛집인 줄 알고 한 삼십
아니,
오.
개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제가 지난주에 대구 전북전 갔다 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그날 끝나고 이 옵테의 맛집을 위해서 먹고 왔는데 검증의 시간.
아, 검증의 시간. 아.
어.
어쨌든 대구하면 가장 유명한 게 이제 막창이다 보니까 삼 대 막창집 있죠? 걸리버, 구공탄, 찬앤찬.
아, 아.
음.
처음에 걸리버를 갔는데 중계 끝나고 가니까 한 열 시 남짓 해서 갔는데 그 열 시가 됐는데도 웨이팅 두 시간.
오.
와.
야, 이건 아니잖아 싶어가지고 검색했을 때 찬앤찬이 또 그 근처에 있더라고요.
진짜?
걸어서 갔더니 거기도 웨이팅 또 한 시간 정도 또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 이렇게까지 막창을 먹어야 되나 싶어가지고 아 그냥 가까운 데 가자 해서 갔던 오거리 막창을 추천합니다.
음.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사장님이 혼자 티비를 보고 계셨습니다.
그만큼 한가했다?
그만큼 한가했는데 사장님이 너무 기다렸다는 듯이 반갑게 막 반찬을 내오시는데 그 반찬 하나하나가 집에서 어머니가 만든 그런 반찬들로 다 꾸려서 나왔었고, 막창이 나왔는데 그냥 우리가 아는 그런 흔한 막창이 아니라 곱이 다 껴있는 막창이에요.
음. 어.
그래가지고
음.
어.
굽고 나니까 되게 쫄깃쫄깃하고 고소하고 사장님이 거의 반대쪽 테이블에 앉았지만 거의 우리와 함께 대화를 하고 나와가지고
야.
어.
함께 거의 친구가 되고 나왔습니다. 예, 그런 뭔가 오순도순한 약간 노포 같은 거 좋아하지.
어.
네, 그렇죠.
어, 그런 느낌. 사람 인간미 느껴지는
음.
음.
그런 거랑 항상 우리 맛집회에 나오는 우리 양정욱 피디와
음.
네, 스카이스포츠 양정욱 피디.
<laughs> 스카이스포츠
음.
네.
양정욱 피디, 어, 제오의 멤버.
제오의 멤버와 다를 바, 저는 많이 뵌 분 같아요.
<laughs> 양정욱 피디의 픽인 진해 숯불 막창 진짜 맛있대요. 거기를 한번 갔다 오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리고.
아, 막창은 또 순천 깨복쟁인데
그건 전남 때 얘기하시죠.
<laughs> 그러니까
아껴놓을게요.
네, 전남 편에.
아껴서 하나만 더 하면은 사실 이거는 대구는 아닌데 조금 벗어나서 칠곡 왜관에 있는 거거든요. 한미식당이라고 미군 부대 앞에 있어요.
어, 어.
한미식당인데 거기가 뭘 파냐면 beef cordon bleu라고 햄과 치즈를 소고기로 감싸가지고 그거 거야.
아, 그 코동브루.
코돈 블루지, 그지?
아, 코동브루.
근데
어.
어, 맛있겠다.
코돈블루를 여기는 코던 블루라고 이제 써놔가지고 어, 미군 부대 앞에 있으니까.
아, 미, 미군, 미군 부대 앞에 있으니까. 어.
근데 거기는 소스부터 해가지고 밥도 그냥 맨밥을 주는 게 아니라 볶음밥을 해서 주고 부가적인 어떤 다른 것도 너무 맛있고
어. 어.
분이네.
사장님이 음식에 진심이신 분이셔가지고 뭐 장난치지 않고 굉장히 맛있게
음.
음.
한 번씩 들려보시면은 맛있습니다. 끝.
딱 세 군데?
어, 오늘
<laughs> 세 군데.
오.
오늘 오늘 되게 짧네.
그러게.
<laughs> 에? 아, 길었었나?
한 대여섯 개 있을 줄 알았는데 약간 실망스럽다.
<laughs> 아, 그런가요?
어.
힘내겠습니다. 예. 형님 어디?
아, 나는 이제 사실 대구는 이제 경기 끝나고 돌아와서 항상 버스나 이렇게 케이티엑스에서 가볍게 먹는 그런 거라서 들릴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했는데 그 누구한테 전화를 했냐?
음.
대구의 수문장 어승훈 어승훈한테 전화를 해서 갑자기 지금 오는 길에
음.
어, 어.
야 승훈아 대구에 막창 뭐 맛있는데 뭐 있니? 그러니까 너 몸보신하는 데 있을 때 아 형 잠깐만 기다려 딱 보내주더라고. 그래서 이제 보내준 게 석산복어? 석산복어?
아,
아,
복어 버스.
석산복어.
복어.
어, 석산복어.
석산 복어.
석산복어.
음.
복어 코스 요리라고 모임하기 좋고 아무튼 되게 맛있는 곳이라고.
보고.
안 먹어서 모르니까 이렇게만 설명을 하고.
음.
아는 동네인데?
어, 여기 이제 승훈이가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아, <laughs> 오승원 피셜.
오승훈 피셜.
아, 그리고, 그리고 뭐 대구 범어동의 만재네 범어점?
만재네. 아, 만재네.
아, 만재네.
만재네.
아, 여기 유명한데요?
예, 예, 예. 만재네는 저기 그 유튜브 하시는 저 조- 조팡매 선생님이랑 이제 같이 이게 콜라보를 해가지고 그걸로
만재네는 어 유튜버 조팡매
아, 그거구나.
좀 많이 알려져 있죠.
아, 오, 근데
저
후원을 해주는.
되게, 어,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한다.
한번 가봤어요, 저도. 예.
미나리를 이렇게 구워 먹는 게 맛있겠네.
오.
예, 예, 예. 대팍 뒤에도 있어요. 음, 음, 대팍.
아, 그래. 아, 그게 체인점 많은가 보네?
예, 그 범어점이라면서. 그러니까 이제 뭐 그게 지점들이 있겠죠.
아, 대구에 시작된 거야?
예. 그런가 봐요. 예.
아, 그런가 보네.
예.
그리고 대구 수성구 소고기 맛집 탐미 육방.
한미육방.
가격이 삼십이만 원.
이게 갑자기.
<laughs> 승훈이 비싼 거 같구나. 승훈아, 서울 오면은 연락해. 안 받달라, 안 받달라니까.
<laughs>
일단 저는 사실은 이거는 찾아보긴 했는데 식당 이름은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뭉티기 추천하려고 그러는데
음.
뭉티기.
거기하고 그러니까 이걸 설명드려야 되는데 육사시미랑 비슷한 느낌인데, 그러니까 대, 보통 이제 기름이 없는 소 엉덩이나 이런 홍두깨나 이런 쪽을 쓰는 건데 되게 두툼하게 썰어서 줘요.
뭉티기가 뭐야? 뭉티기? 어. 음.
그래서 이게 진짜 좋은 뭉티기는 접시에 쭈르륵 깔아놓고 뒤집어 엎어도 쫀득쫀득해서 안 떨어진다 이런 말을 할 정도로, 제가 바르는 것까지 못 봐가지고 <laughs> 한 점 딱 먹는 순간 식감이 너무 좋아서 소주가 딱 들어가고
아, 거기다 풀 발라놓은 거 아니고? 어.
어.
거기에 이제 특제 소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기름하고 고추하고 마늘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굉장히 좋고, 근데 이게 사실은 축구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먹기가 좋진 않아요.
어.
그 도축장이 제가 이게 월요일인가 이제 보통 소를 잡는데 신선할 때 해야 돼가지고 화요일이나 수요일쯤에 보통 많이 팔고,
아.
그 주중 경기에 가면 되겠네.
그러니까 주중경기에 가셔야지 맛보일 수가 있습니다.
어.
육사시미는 다들 좀 많이 접해보시는데 그거는
육사시미인데 조금 두꺼운 육사시미?
잘했지. 한 새끼손가락 요 두께 정도?
네.
어, 많이 두껍네.
예, 요 정도 느낌에서.
네, 그래서 이게 씹는 맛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는.
음.
어.
네.
쫀득쫀득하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제가 술 마시러 다닐 때 많이 가던 데인데 온달포차라고.
온달포차?
온달포차? 이름도
온달포차라고 그
항상 포찬 하나씩 들어가 있네.
마음에 든다.
근데 <laughs> 여기는 그 굉장히 여기도 유명한 동네에 있어요.
<laughs>
그 삼덕소방서라고 굉장히 hot place입니다. 여기 대구 소방서, 삼덕소방서 근처에 있는
삼덕. 삼덕 소방서.
음.
닭발도 유명한데 저는 꼼장어를 주로 많이 먹었어요.
어,
또 이거 한 입 먹으면 아, 이게 그 숯불향 때문에 어, 바로 참소주를 불러야 되는 곳입니다.
어.
그다음에 아까 우리 저희 피디님이 말씀하셨던 팔 번 식당, 여기는 이제 그 대구의 한가운데에서 대구역 쪽으로 가는 약간 그
팔 번.
음.
공구거리나 이렇게 그쪽이 있거든요. 약간 그 좀 무슨 공업사들이 많고 그런 거리 쪽에 있는데, 여기는 가면은 이제 국물 뭐 이런 거 좋고 다 좋고 한데 창자에 넣어서 만든 순대라서
아. 에, 에, 에.
어, 엄청 쫄깃쫄깃하구나.
이렇게 예, 그냥 쫄깃쫄깃한 맛이 강조가 돼 있고, 거기에 주는 이제 양배추 무침이 있어요.
어.
대구에서는 그런 풀을 뭐 무침 재래기라고들 하거든요. 근데 이거 왜 줄까 싶은데 먹으면 또 맛있어요.
음.
약간 새콤달콤하고 기름 맛이 딱 들어가서 조금씩 얹어 먹으면 맛있는.
아.
그리고 이제 또 이거는 사실은 제가 보기엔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메뉴인데 마산설렁탕이라고, 여기 가, 가면 딱 느낌이 야 여기 쉽지 않다 딱 느낌이 들어요.
음.
왜냐면 국물에서 처음 먹으면 놀랄 수도 있어요. 약간 쿰쿰한 향이 나는데 누가 봐도 이거는 제대로 우렸다는 느낌을 주는.
네, 하나. 음.
어.
가보시면은 되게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부터 한 열 시부터 벌써 소주를 이제 참소주를
야, 그게 찐 맛집인데 진짜.
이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저도 놀랐어요. 해장하러 갔다가 또 드시고 계셔가지고 우리도 까야 되나 이렇게 놀랐던 곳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이거는 진짜 개인적인 한버지기 밀면이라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
아, 한번.
제 친구도 한 명 데려가 봤는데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맛있다 이렇게 해서 가끔 먹고 싶습니다.
음, 아,
어.
지금도. 네, 그 밀면이라는 게 또 아시다시피 쫄깃쫄깃한 그런 매력이 있기 때문에 한번 가보시면 어떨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밀면 맛있지.
네. 저는 일단 제가 가본 데들로만 했고요. 대팍의 밑에 보면은 식당가들 있잖아요.
음.
거기 중에 한 군데 피자 판비어. 피자가 기가 막혀 거기.
아,
진짜
어,
진짜.
개맛집이야. 저는 페퍼로니 인간이거든요. 그러니까 피자집 가면 무조건 페퍼로니랑 먹어요.
어,
음. 페퍼로니가 얼마나 바삭바삭한지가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데 바삭바삭하고 갓 이제 화덕에서 나온 걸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어, 어,
대구 팬분들도 거기서 앞에서 회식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음.
음, 맞아.
제가 그거를 보고 다음에 여기 가야겠다 해가지고 가봤는데 어 맛있더라고요.
어, 배고파.
그리고 국밥집입니다. 대팍 바로 뒤쪽에 있는 일품 돼지국밥 고성 본점인데요. 여기는 국밥이 엄청 맛있다 이런 것보다도 국밥 육천 원.
와, 진짜 싸다.
야.
고물가 시대에 국밥 육천 원! 여기 이십사 시간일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 끝나고 나서 아무 데나 가시면 됩니다.
어,
음.
예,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참소주 한 병 까면서 이제 먹으면 되는
음.
너무
그 선수들한테도 추- 그 팀에도 추천을 해야겠네, 거기는.
그런 곳이고요. 선수들은 또 딴 데 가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아.
예, 예.
압구정?
아, 그죠?
자, 그리고 어, 고깃집이 하나가 있어요. 조광래 대표이사님이 저를 데리고 갔던 경기 끝나고 나서 항상
아.
어, 음,
이제 뭐 그 코스가 있잖아요. 예, 코스 중에 한 군데인데 정현대 영천 식육식당 고기 막 구워주시더라고요.
음.
구워주시는데 조광래 사장님이 구워주셔가지고 또 저희 진주고등학교 대선배님 또
그랬을까?
음.
조광래 대표이사님 우리 명문고등학교 출신의 그 진주의 사, 삼 대 성인이 있습니다. 삼 대 성인 중에서 그 조광래가 항상 들어가거든요.
어, <laughs>
그래서 이 조광래 선생님이 고기를 구워주셨던 예, 정현대
음.
와,
영천 식육식당 여기도 대팍에서 멀지 않습니다. 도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어,
나머지 한 군데는 수봉반점. 여기는 진짜 줄 서서 먹고 영업시간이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 딱 네 시간 영업해요. 그 안에 다 팔고 끝. 짬뽕 진짜 맛있고 중화 비빔밥이라는 게 있대요. 이게 또
어, 중화비빔밥.
대구, 대구의 특산품이죠.
어, 어,
중화 비빔밥 뭐야 또?
약간 제육볶음 같은 이렇게 고기가 들어가서 비벼 먹는 게 있는데 이게 중화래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뭐, 뭔 소리야? 이러면서 중국집에서 뭐 비빔밥을 파니까 근데 먹어봤는데 중국 음식 같은 느낌인데 근데 이게 한국 음식인 거죠. 대구에서 만들었으니까.
아, 그래?
예, 그래서
아,
음.
중화 비빔밥 이게 딱 정확한 설명인 것 같아요.
예, 중국풍 비빔밥. 예, 그래서 거기가 그 메뉴 두 개가 유명하대요.
중국 느낌으로 약간 중식 느낌.
중화 비빔밥이랑 짬뽕.
어, 어, 잘 어울린다.
예, 근데
어,
그렇구나.
저는 이제 짬뽕을 먹었고 맛있었습니다.
맛있겠다.
중화 비빔밥도 한번 꼭 드셔보실만 하죠. 저도 까먹고 있었는데.
네.
대구 맛집의 결론은 중화 비빔밥을 먹어라.
아니죠.
어, 그렇지.
참소주죠.
<laughs>
참소주를 참소주를 먹어야
참소주를 먹을 수 있는 데로 가라.
참소주를 바탕으로 한,
네, 참소주를.
예.
음, 참소주를 바탕으로 한
근데 저는 무조건 가면 뭉티기 드셔야 되는 것 같아요. 전 뭉티기가 일 등이다.
뭉티기.